안녕하세요. 요리조리 먹방 창아입니다.
멀리 오셨네?
너무 멀리 왔어요.
나 아침마다 오는 거야. 어?
어차피 사무실이 거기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와야 되는 거잖아요.
아, 니 지금 몇 시예요? 우리 한번 솔직하게 한 번만 얘기하자. 잠깐만. 너 아까 열쇠 안 갖고 온 게 아니라 사무실에 마이크 가져갈 때
진짜 열쇠를 아니에요.
너 근데 왜 옷이 바뀌어 있어?
응? 나 여기 집에 내 집이 아니다 보니까 미용하는 사람은 머리카락도 떨어질 수 있고 애기도 봐야 되는데 애기한테 혹은 우리 집이 아니기 때문에 민폐 끼칠까봐 씻고 왔어요.
너, 응. 아, 너하고 나 탈모라서 머리카락 어차피 빠져. <laughs>
아니야, 아니야. 정말.
아, 그 진짜야?
내 직업을 밝혔네. 아,
어쩔 수 없지 뭐. 제가 잘 편집해서 더 부각되게 만들어줄게. 미용실 이름도 얘기하면 안 되겠지? 네, 알았어. 좀 유명해지면 해요.
알겠어요.
네. 오늘 이제 내일 모레면 이제 전 해야죠. 추석이니까.
아, 그렇죠, 그렇죠.
네, 그래서 오늘 낮에 좀 전을 좀 했어. 한번 들어봐요. 그거 다 일일이 만든 거야. 산적. 그 옆에 동그랑땡. 그거는 동태전이 아니고 저거는 대구전. 대구포. 근데 대구포 별로야. 좀 약간 좀 쫀쫀한 맛이 없어. 아까 구워보니까 좀 실패했어.
그래요? 외로이 혼자 있네.
아, 몇 개 없어가지고 <laughs> 하나만 났어.
친구들이
우리 내일 가져가야 되는데 어떡해.
아, 그래도
아, 그리고 딴 데 보지 마. 어딜 보는 거야. 카메라 봐.
친구들이 많은데 얘 혼자 있잖아.
아, 그리고 옆에는 그 소고기. 외제.
저기 밑에 <laughs>
외국산. <laughs> 그리고 오늘 특별히 전을 내가 오늘 혼자 구운 게 아니라서
특별히. 아,
와이프가 좀 같이 구워줬어.
오케이.
인사 좀 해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
깡피디 와이프 되는 사람입니다.
한국 사람인데
한국 사람 아니에요.
동네 창피합니다. <laughs> 근데 지금 우리가 고민하는 게 사무실이면은 이제 좀 ASMR 같은 이제 소리를 해도 되는데 집이다 보니까 지금 냉장고 소리도 많이 들어가고 지금 좀 뭔가 전기 그 노이즈가 좀 많이 들어갈 것 같아. 그래서 지금 ASMR을 해야 되나 아니면 그냥 먹으면서 해야 되나 좀 고민이거든요. 일단은 ASMR로 가는데 노이즈가 좀 발생이 돼도 좀 이해를 해주셔야 돼.
그런 거 하고 싶어요. 나피디처럼 딱 얘기를 끊고 싶네요.
응.
많이 너무 하나.
<laughs>
<laughs> 그거 알아요? 요즘에 보면 <laughs> 여기 이렇게 있는데 왜 케이크 얘기가 왜 나와요?
아, 케이크 얘기 좀 합시다. 케이크 얘기. <laughs> 알겠어요. 일단.
잘 먹었어요? 말을 못해. 맛있냐고요.
아, 너무 맛있어가지고.
아, 오늘 하루 종일 했어, 전을.
아, 정말요?
아, 엄청 오래 했습니다. 예. 그래도
고생했어요. 고생 많았어요.
요번 추석 때 처음 먹어본 전,
그쵸?
그죠? 나도 아까 하면서 너무 집어먹어가지고 이게 기름 냄새에 난 질렸다고 해야 되나?
아,
예. 근데 오늘 왜 갑자기 우리 집에서 찍은지 알아요?
왜요?
예?
왜요?
우리 아침에 못 만났잖아. <laughs>
오늘 강 PD가
아니, 내 핑계, 아니,
아침에 딱 일어나자마자 비가 너무 많이 온다. 못 오겠다.
사고나.
그러고 나서 한 9시 되니까 해가 쨍쨍.
그리고 솔직한 얘기. 사실 늦잠 잤어. <laughs> 그래도 내가 맨날 봐봐. 한 번 오는 것도 생각보다 멀잖아.
오케이, 오케이.
어? 근데 내가 맨날 그 새벽에, 어? 이 먼 거리를 내가 맨날 아침마다 가는 거야. 하루도 안 빠지고. 아, 뭔가 진 느낌이야. 어? 아메리카노 한 잔 마셔요.
아, 이게 집에서 와이프가, 강 PD 와이프가 직접 내려줬는데
응. 저쪽에 보여, 기계. 응.
최고.
저거 되게 비싼 거래요. 알아요? 내 말 자른 것 같은데? <laughs> 저거 그 와이프 친구가 제주도 사는데, 예. 저걸 한 두 번 쓰고 그다음부터 잘 안 쓰게 되더래. 근데 우리가 이제 이번에 애기 낳아가지고 저 젖병 소독기 선물 받았단 말이야, 뒤에 거. 그러니까 저거 뭐야, 옆에 거랑 색깔 맞다고 저거까지 같이 준 거야. 그 제주도에 있는 사람이.
아, 이걸 이렇게 두 개를 같이.
어. 아니, 그거는 아니, 그거는 선물. 다른 사람한테 선물. 그리고 저거는 제주도에 있는 사람한테 선물. 뒤에 있는 거 다 웬만하면 선물이야. 뒤에 그 커피포트 보여?
네, 이거.
그것도 선물.
그래요?
<laughs> 저 뒤에 분유기 보여?
저 분위기 타는 거야, 저거. 저것도 선물.
애들한테 또 자랑하신다.
<laughs> 아니, 다 선물 받은 거야, 다. 이렇게 인간성이 좋으면은 협찬이 많아요.
와이프가.
그러네. 다 와이프가 받았다. <laughs> 생각해보니까 와이프가 받았다.
거봐요, 와이프.
아, 내가 받은 게 아니야. 아. 어쨌든 오늘 우리 집에 잘 거야?
자야죠.
어, 자고 내일 아침도 내가 해줄게요.
이따가 지금 몇 시지? 몇 시인가요?
지금 11시.
7시간 뒤에 만나요.
응, 바이바이.
바이바이. 최고.